안녕하세요, HoYoon입니다. 자, 이번 편에서 제가 오랜만에 돌아왔죠. 올해 가민 ambassador 활동을 하면서 라이딩과 여러가지 활동을 했던 거 영상 총집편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춥다.
항상 사진 찍어주는 웹몽키님, 오늘도 멋진 사진들 남겨주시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 어떻게 되세요?
형 여기 있어?
What's up?
어, 진짜 오랜만에.
우와, 씨.
얘는 벌써 자전거를 타던데.
아이고, 금방이야.
그러니까.
반가운 얼굴들 이곳저곳에서 인사를 하고요. 옆에는 루나틱 사이클링님 이제 ambassador로서 와주시고, 이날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라이딩이었기 때문에 그 서울 트라이애슬론 팀에서 오셔서 이제 라이딩을 같이 해주셨습니다.
안 나와.
네, 쭈뼛쭈뼛 이제 ambassador들도 자기소개 한번 하고요. 그리고 시청 선수들 분들과 함께 리딩해서 라이딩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 이제 선두 그룹이었는데 선두 그룹에 그렇게 인기가 없었어요. 이 시커먼 제가 리딩을 해서 그런가? 그래서 이렇게 네 분, 다섯 분 정도만 소소하게 먼저 빠르게 출발을 했고요. 날씨 같은 경우가 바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날 비가 새벽에 오고 오전까지 살짝 떨어지다가 비가 그쳤다 내렸다 하다 보니까는 바닥은 이렇게 물기가 젖어 있는데 비가 나, 비를 맞으면서 타는 건 아니니까 그 <laughs> 몸은 계속 더러워지는 어, 최악의 이제 dirty riding 가능한 그런 환장적인 날씨였습니다. 이 곳곳이 다 젖어 있었고요. 하지만 본격적으로 이제 자전거 도로를 통해서 이날 분원리 쪽으로 가게 되었는데요. 보시면은 물웅덩이도 있고, 네, 이게 날씨가 그전에도 좀 안 좋아가지고 한번 미뤘었는데, 어, 이후에도 몇 번 가민 라이딩이나 이제 행사를 할 때마다 가민의 날씨 요괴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는데, 아무튼 저는 아니고 누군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살짝 해봅니다. 아무튼 팔당에 왔죠. 여기까지는 자전거 도로와 공도를 조금 천천히 주행을 했다면 선두팩답게 여기서부터는 좀 더 몸을 풀면서 운동도 하고 재밌게 달려보자 하면서 선지도로, 자 이제 let's go 하고 밟기 시작합니다. 제가 거의 자전거를 반 접다시피 했지만 어, 옛날 기준이라면 확실하게 접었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아무튼 가끔씩 이렇게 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느 정도 탈 수준이 돼가는 것 같아요. 같이 타면서 힘들면 이렇게 팔꿈치 파닥파닥 하면서 로테를 넘기고요.
어, 열려오시네. 로테를 넘겨봅니다. 추우시니까 몸 좀 데피시라고. <laughs>
서로서로 돌아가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로테이션을 해가면서 선두 그룹을 만들어서 먼저 달려가고 있는데요. 역시 뒤에서 피를 빨기 시작하니까 한층 더 더러워지죠. 앞에서 흙탕물 나오고 제일조경 보이는데 올해 분원리를 두 번인가 갔나? <laughs> 아, 예. 음, 최근에, 네. 최근에 자전거를 많이 안 탄다라는 느낌을 이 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는데요. 지금 영상을 십이월 가까이 계속 올리고 있지만 이때가 오월이거든요. <laughs> 네. 음, 꽤나 일 년치 숙제를 한 번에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합니다. 자, 분원리고요. 네, 파릇파릇하죠.
올라갈게요.
날씨가 파릇파릇, 바닥은 질척질척, 곳곳에 물물물물 통과해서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날씨 속에 또 어떤 미치광이들이 자전거를 타나 했더니 역시
딱 봐도 백이구나.
네, 딱 봐도 자전거 광인, 자전거 덕후, 자전거 성애자들 신나죠? 네. 비 오는 날 그냥 대놓고 젖어야겠다고 타면 나름 신납니다. 이 뒤에 자전거 세차라든지 세탁이라든지 여러가지 후폭풍이 심해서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분원리 구간을 다 타고 우리 다 같이 이제 보급하는 보급 카페에 왔어요.
아우, 아우, 거지꼴을 면치 못하는 이 자전거 인생.
아주 훌륭하군요.
진짜 비 아예 안 내리고 이런 날이 진짜 제일 거지가 되는데.
오늘 이것만 아니었으면 아마 안 나왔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얼마나 좋습니까? 억지로라도 나오게 되고.
네, 자전거 타는 거지는 빨리 도착해서 일단 자전거를 닦을까 봤는데 이거 도저히 닦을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몸에 흙만 이렇게.
쉣. 오우 쉣. 하지만 뭐 이런다고 이따가 편하게 아주 잘 왔네요.
그럴 수가 있어요. 애, 애, 애기, 애기는 잘
오우 쉣. 애기는, 애기는 잘 크죠? 애기. 지하철 타고 오셨어요? 오실 때?
네.
안 젖으려고 지하철
같이 만나서 올라 그랬는데 노면 젖어가지고 점프하자.
네.
<laughs> 지하철로.
자전거를 타면 거지꼴을 면할 수 없다.
집에서 전에 올대비 맞고 여기서는 또 땅에.
그러니까요.
이렇게 선두팩 먼저 도착했고요. 이따가 이제 후미까지 다 모여서 이제 다시 출발을 합니다.
A그룹 출발하실게요. 저희 예. 가시죠.
돌아가는 길은 염티 쪽으로 해서 넘어가게 되는데 이제 앉았다 가니까 좀 춥죠.
아우, 비 약간 그쳤다. 아우, 춥다. <laughs> 어우, 춥다. 후! 후!
아무튼 하지만 오 분 정도만 타면 따뜻해지는 자전거, 다시 한번 염티를 넘어가면서
끝나고 났더니 자전거에 뭐 붙어있고 그런 거 있어.
열심히 열심히 굴리다 보면은 금방금방 도착할 수 있겠죠. 근데 염티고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원리 쪽에서 나올 때 이 빨간 페인트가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안전하게 내려오는 게 좋고요. 그리고 팔당 쪽을 붙어서 오게 됩니다. 어, 요새 같은 경우도 뭐 분원리 쪽 구간은 진짜 재밌고 즐겁게 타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돌아왔고요. 출발할 때 멀쩡했지만 돌아와선 거지꼴.
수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즐겁죠?
아이고야.
<laughs> 그래서 이렇게 첫 라이딩은 서울시청 트라이애슬론 팀 선수분들과 함께 다 같이 즐겁게 무사히 완수할 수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가민 런도 참가를 했어요.
자, 오늘은 내일 가민 라이드 전에 가민 런 행사를 왔습니다. 하남 미사에서 하고 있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전에 가민 라이드를 한 번 더 했는데 시우리 갔다 오는 그거 <laughs> 영상이 없어가지고 일단 패스.
곳에 워터파크가 오늘 신발을 조진다는 느낌으로 군데군데 있습니다.
이날도 이제 가민에 살고 있는 날씨 요괴 덕분에 바닥이 좀 젖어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어, 내년 가민 행사들은 화창하길 기원합니다.
머릿속 장사하기도 있고. 예. <laughs>
가민 에이치큐 분들하고 인사도 하고,
지금 이제 행사장에 왔고요. 그래도 반가운 얼굴들을 다시 보게 되는 것은 예, 가민 본사, <laughs> 가민 본사 직원과 가민 코리아 그, 네, headquarter 분들을 먼저 만나서 인사를 하고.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더피서울의 워밍업이 될 거고요.
오늘도 열일하고 계시는 가민 코리아 마케팅 팀장님 계셨고요.
오늘 아무래도 날씨가 조금 싸늘하고 근데
어, 진짜 런은 사람이 많더라고요.
와, pacer 분들이다. 와. 어, 여긴 지옥으로 가는 길이다.
그리고 네, 가민 런 쪽
네,
예, 사십오 분이라서
리딩해주신
사십오 분으로 안전하게
사십오 분,
야,
모시겠습니다.
사십오 분.
pacer 분들이 오늘 풍선을 달고 뛰어다니면서 막 도와도 그
오십오 분으로 아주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이거 뭐 페이스 키로당 천은 아니죠?
페이스를 리드해주셨어요.
아이, 아이, 아유, 그럼 킵초게도 안 됩니다.
<laughs>
제가 차도 아니고.
오늘 가민런 행사가 있긴 한데 그 경주 마라톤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빠져가지고 이제 뭐 선두권 노리시는 분들은 빈집을 열심히 터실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내일 라이딩이 있기 때문에 동부 가려면은 아유 살살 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여기까지 뛰고 오는데 신발이 이미 다 젖었어.
네, 이제 드디어 출발 시간. 앞에 A조, B조, C조 출발하고 제가 이제 최우미조 D조였거든요.
근데요, 우리 지금 다 같이 카운트다운을 외쳐볼 건데, 자, 가민 찬 손을 머리 위로 올리고
D조 페이스가 너무 느릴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 돼서 C조까지는 잡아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죠. 원.
Go!
그리고 저 같은 생각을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 앞쪽에 있었습니다. C조를 잡아야 한다. 진짜 빨리 뛰더라고요. 이거 거의 한 사 분 딱 플랫, 사 분 십 초? 사 분 페이스로 미친듯이 뛰어서 이 C조 오십오 분 페이스를 따라잡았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래가지고 이렇게 뛰니까 이제 오 분 간격으로 출발하다 보니까 이렇게 중간 계측기도 지나가고 피니시에서 딱 목표로 했던 사십구 분대, 십 킬로미터 사십구 분대 기록으로 무사히 달렸는데요.
아, 힘들어, 씨. 힘들어.
다음날 가민 라이딩 또 행사가 있는데 전날 이렇게 한번 조지고 이쁜 메달도 받고,
메달은 이쁘게 잘 나왔네요. 역시. 어, 여기 시계네, 시계.
혼자 달리긴 했어도 이제 다 같이 이렇게 이벤트로 달리니까 엄청 즐거웠고요.
아이고, 내일 이제 라이딩 하러 갑니다.
다른 분들도 내년에 한번 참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삼 차. 이 차는 어디 갔냐면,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우리를 갔다 왔는데, 네, 영상이 어디론가 사라져가지고 <laughs> 일단 패스. 자, 광진구 쪽에서, 광진구 피아제였죠?
그다음에 이제 보급을 할 거고 용인항까지 가시는 분들 있을 거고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같이 네 이렇게 그 고생해주실 네 저희 지씨씨 ambassador 분들한테 바, 다, 마지막으로 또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피아짜, 피아짜에서 출발해가지고, 네, 이날도 이제 다 같이 앰버서더 분들이 리딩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제 박수 안 돼.
네, 감사합니다. 네, 한번 적어주시면 되고 네, 그 다음에 오늘 저희 같이
자, 오늘 참가하신 분들의 자전거 캐년 씨에프알, 네, 씨에프알 완차 풀 세트이고요. 특별히 달라진 점은 없군요. 그냥 마운트만 듀얼로 달라, 달려있고, 어, 이쪽에는 제 자전거가 있습니다. 자, 어, 스램 레드 에스엑스 구동계에서 레버만, 브레이크만 이제 이원으로 바꾼 거죠. 그래서 타이어는 컨티넨탈 그냥 계속 쓰고 있는데 집에 재고 많아가지고 쓰고 있어요. clincher 타입으로 휠은 파스포츠, 여기 저하고 같은 세대의 팩터 오스트로 구성이고요. 아비아브의 듀라에이스 구성을 가지고 계시네요. 배터리 포트가 열려 있는데 제가 닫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열고 다닐 필요는 없으니까. 그리고 뒤에는 또 가민 라이더하고 어, 굉장히 안전하게 잘 타고 계십니다. 옆에는 팩터 똑같이 오스트로인데 이것은 신형, 옌 신형, 여기가 다르죠. 여기가 음, 신형이고 비전에 이제 레드, 어, 레드 크랭크의 이제 포스, 구형 포스가 이제 같이 조합이 되어 있는 그런 바이크고요. 어, 콜나고라든지 여러가지 이쪽에 이제 첼로 바이크도 있고, 아니면 저쪽에 이제 평페달이 달린
편안하게 타시겠다. 이 도마니 마크 포죠? 거의 gravel로도 탈 수 있는 이 어마어마한 clearance를 가진, 여기에 평페달로 편안하게 타시는 분도 계시고 다양한 분들이 있고, 항상 이렇게 뭐 가장 최신형 이렇게 쓰시는 분은 어, 저요. <laughs> 다들 이제 신형, 신제품들 좋아하시지만은 항상 신제품만을 쓰는 사람들이 있는 게 아니다, 뭐 그런 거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발 전에는 역시 다같이 인증샷 한번 받고 출발하실게요. 그 다음에 이제 날씨가 약간씩 추워져가지고 방학을 입어야 되는 그런 날씨가 되었습니다. 앞에서 리딩을 하고 사람들이 많이 조금 늘었어요. 선두조가 그렇게 뒤지게 달리진 않기 때문에. 이제 이날 같은 경우 양수에서 동부 삼고개를 갔다 오는 코스인데, 저 같은 경우는 양수만 찍고 돌아오는,
와, 뭐가 부러워.
오, 양수를 아주 금방 오죠?
아이 부럽다. 자전거 양껏 타고, 아이고 마음껏 타고. 야, 아직도 이제, 이제 시작이네 저쪽은. 아이고 난 집에 가야 되는데. 아이고 슬퍼라.
할 일 다 하셨네요, 오늘.
<laughs>
아, 이제 또 쌀쌀해지네.
어 맞아, 빨리 출발해야 돼. 어, 삼십 분이다.
빠른 퇴근, 빠른 퇴장을 위해서
자, 갈 준비합시다. 어, 잠깐, 잠깐 저거 그 자전거 정비 잠깐 보셔야 된다고 해가지고 한 삼 분 있다 출발할 것 같아요.
예, 예, 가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저 감독님, 감독님.
네, 호닥닥 준비해서 이제 다시 또 복귀하면 끝나죠.
여러분, 베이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크림 베이글 갈 거다.
우리는 오뎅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크림 베이글 갈 거다. <laughs>
타고 있더라고요.
어쩌다 보니 다른 거 어쩌다 보니가 아니라 자전거보다 재밌는 거 아직 못 찾아서.
어, 아, 저도 아직 못 찾아가지고 자전거만 계속 타고.
그럼 출발할게요.
이제 동부에서 오뎅탕을 먹을 사람들은 보내주고, 저희는 돌아가서, 저는 크림베이글 가서 베이글 먹고 이제 가정으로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일정 지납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날도 큰 문제 없이 즐거운 라이딩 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라이딩은 영종도에서 다 같이 진행을 하였습니다.
자, 오늘도 주말 출근하신 분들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안녕하세요. 잘 다녀오셨죠?
네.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 그쵸. <laughs> 초반에 비 왔다는데 나중에는 네.
아, 그래요?
근데 또 마지막에 또 비 왔어요.
괜찮았어요?
어쩔 수 없어요.
아유.
이렇게 푸짐한 보급과 선물들이 기다리고 있는 가민 라이딩이라는 거 내년에 다들 참가해보세요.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Good morning, everyone. Uh, I'm Nelson. Uh, I'm the country manager of Garmin Korea. So uh, today we are so lucky.
그렇습니다. 가민 코리아 총괄이사 넬슨 첸.
The weather is so perfect and not cold and a little bit warm.
예. 오늘 날씨가 완벽하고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즐겁게 타고 앉아있으면 좋겠습니다.
And hope all of you can enjoy the ride and ride safe, ride with fun. Thank you.
Thank you.
민지입니다. 이렇게 멀리 영종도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그리고 지구님,
네.
저는 지금 여기에 있는 지구자전거 대표로 일하고 있고요.
자전거샵 사장님이자 이제 인플루언서로도 활동하시는 지구님이시고요.
어, 자전거 정비로 먼저 어, 로드 자전거 입문을 했어요.
이번에 가민 아시아 라이드에 한국 대표로 참가하셔가지고 어, 각국의 가민 ambassador 분들과 함께 다양한 라이딩 즐겁게 그 문화를 체험하고 오는 그런 행사를 다녀오셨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자전거도 타고 있고, 그다음에 요즘 작년부터 러닝을 또 열심히 하고 있어서 스포츠를 좋아하고 있는 네, 그런 애호가이기도 합니다. 에도 올렸는데, 네.
네, 보실까요? 소리가 지금 소리는 지금 안 나는데.
네. 어, 소리 나면 안 돼요. 제가 너무 소리를 질러서 좀 민망한데, 어, 여기가 이제 썬문 레이크라는 되게 view가 예쁜 지역에서,
아, 네. <laughs> 네. 어, 음, 그러니까 이제 라이딩만 하신 건 아니고
네, 작년 같은 경우에 가민 아시아 라이드를 제가
네네.
뭔가 그 현지 체험도 하시고 여행도 이제 막 하시, 하셨던 것 같은데
다녀왔고, 올해는 지구님께서 다녀오셔서 이제 다양한
네.
그리고 되게 그 동료분들이랑 되게 친한, 친해 보이더라고요.
즐거운 이야기들을 해주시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조금 오래 걸렸고요. <laughs> 조금 오래 걸렸지만 이제 드디어 영종도에서의 평지 라이딩, 평지를 슉슉 달리는 라이딩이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
지 칠 지 칠 알 티.
출발해서는 이 초반 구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영종시? 영종 그 번화가? 이쪽에서는 좀 신호등이 마, 많아가지고 이렇게 <laughs> 출발했다가 멈췄다가 출발했다가 멈췄다 하는 부분들이 좀 많았고, 날씨가 이제 좀 쌀쌀해지다 보니까는 좀 타가지고 몸이 따뜻해져야 되는데 이렇게 <laughs> 멈췄다가 갔다가 멈췄다가 갔다가 하니까 사실 도심 지역은 좀 달리기 힘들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뒤쪽도 같이 뭉치게 되는 상황들이 오긴 했는데, 본격적으로 달리기 시작하니까 거의 신호 없이 꾸준히 달릴 수 있는 그런 티티 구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죠? 뚝길? 이라고 해야 되나? 다 같이 달리는데
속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좀 세게 달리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한 다음에 붙이면 되니까 빠르게 로테이션 돌리면서 가셔도 돼요.
리더님께서 여유롭게 달리셔가지고 우리 좀 빨리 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바로 뒤에 민지님, 그 지구님 팩 있어가지고 어차피 신경 안 쓰시고 그냥 한번에 세게 당길게요.
이야기를 하면서 운동할 때 운동하고 쉴 때 쉬고 그런 느낌으로 이제 달리기 시작하는데 진짜 다른 분들이 빨리 달리시더라고요.
자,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리면서 비행기 날아가는 것도 볼 수 있는 이 영종도 vibe 한껏 느낄 수 있고요. 이렇게 날아가는 비행기를 보면서 와, 역시 영종도구나 하면서 하고 있었더니 앞에 없어. 졸라 밟아야 돼요. 네, 흐르면 안 된다. 겨우 이제 붙었다, 붙었고 앞에서 로테에 넘기시고 이렇게 한 명 한 명 돌아가면서 타는데 이쪽이 한 칠 킬로미터?
Nice nice.
그 정도 되는 부분이었고요. 정말 다행인 거는 그 다른 분들이 되게 오래 끌어주셔가지고 저까지 턴이 안 넘어오더라고요. 게이득.
역시. 어우, 저까지 순번이 안 오는군요. 나이스. 좋았어. 이렇게 앞으로 십 킬로미터도 아닙니다.
앞, 앞으로 가시면 됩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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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바로 출발. 출발. 출발.
네, 후미 붙여서 다시 출발해서 도착한 곳은 마리나, 영종도에 또 마리나가 있어가지고요. 이쪽에서 좀 기념 촬영이 가능해서 기념 촬영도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달려갑니다. 조금 중간에 생략이 됐지만 아무튼 어, <laughs> 잘 달려가지고요. 그 저희 보급 장소였던 카페, 카페 류기라고 이쪽에 좀 커피를 진심으로 하시는 분께서 하는 카페에 왔습니다.
아, 아 여기구나. 아유, 잘 끄십니다. 이대로 돌아갈 때까지. 마이뚝!
전 다 썼습니다.
마이뚝 고정! 고정.
살려주십시오.
이따 아시죠? 이따가 버리고 도, 버리고 우리끼리 튀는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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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이 아주 그냥
네.
빌더 완성.
그러니까 아유 씨.
체격부터 평지 잘 타게 생겼어요.
뒤에 가면 무풍지대, 무풍지대.
오늘 바람이 안 부는 줄 알았네.
<laughs> 아까 출발 전에 아 오늘 바람이 심하지 않아요 했는데 응 그럼 그렇지. <laughs>
그리고 나서 다시 다 같이 돌아가고 어, 주요 포인트에서 촬영도 다 한 다음에 다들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좀 평지 코스 이런 거 타기 되게 좋아서, 그리고 비행기 바이브도 되게 좋아서 굉장히 재미있는 공간이었어요.
이렇게 늦게까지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아시겠지만 저희 가민의 사이클 슬로건이 Never Stop Cycling이잖아요.
한 번쯤 다들 타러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민 앰버서더로 일 년을 보냈습니다. 올해도 가민 덕분에 되게 즐겁고 새로운 분들과 많이 만나서 좋은 이벤트들 많이 참여할 수 있었고요. 내년에도 뭐 가민 앰버서더로서 내년에도 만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즐겁게 라이딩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달릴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각 이벤트들 한번 참여해 보시면은 어, 잘 짜여져 있는 라이딩과 여러 가지 기념품들도 받고 즐겁게 탈 수 있으니 내년에도 시즌 원 하시면 많이 찾아보세요. 그럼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좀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